여러분 안녕하세요. ASMR lullaby입니다. 안녕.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이 포스터들을 재배치해 볼 거예요. 여기가 어디냐면 제가 늘 촬영하는 제 방이거든요. 근데 처음에 이 포스터들을 붙일 때는 촬영을 염두에 두고 붙인 게 아니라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보기 예쁜 위치에 붙인 거라서 촬영할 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포스터들이 그렇게 예쁘게 이렇게 촤르륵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기도 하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포스터들이 떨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다시 붙일 겸 여러분들에게 조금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포스터는 제일 큰 이 포스터예요. 이 파도 포스터는 사실 원래는 포스터가 아니고 달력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달력 숫자들이 써져 있거든요. 가까이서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위쪽은 파도 그림이고 아래쪽은 이렇게 달력이에요. 이게 제가 작년 12월에 번딩을 해서 구매한 거거든요. 총 12달, 그러니까 올 한 해 달력이 한 장씩 이렇게 적혀있는 달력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1월이 끝나서 2월달 달력으로 교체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 겸사겸사 이 영상을 찍게 됐답니다. 매달 달력이 다 다른데 이게 사진 작가님이 필름 카메라로 한 해변에서 다 찍은 사진들이라고 해요. 제가 원래 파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런 파도 사진도 좋아하고 파도 그림도 엄청 엄청 좋아해서 이거 보자마자 사야겠다 싶었던 그런 달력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이렇게 12달에 달력이 들어있는데 보시면 바다, 영어로 2021년 바다라고 적혀있죠. 그러면 2월달 거를 한번 꺼내볼게요.
2월달 달력도 1월과 비슷하게 파란빛이네요. 다른 달에는 조금 노란빛이 도는 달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 2월은 1월과 조금 비슷한 느낌의 파란색이고 파도가 조금 더 거세게 지고 있네요. 그러면 한번 바꿔볼게요. 여러분, 일단은 아예 같은 곳에 붙이는 게 아니고 재배치를 해야 되니까 전부 다 떼서 보여드릴게요. 조금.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거는 이거 조금 민망한데 제 사진이거든요. 이렇게 잔디에 앉아있는 제 사진이에요. 이거는 이 사진을 찍어주신 작가님이 기념으로 인화를 해주셨어요. 사실 다른 사진들도 몇 개 더 인화를 해주셨는데 너무 제 얼굴이 이렇게 대박만하게 나와가지고 너무 자기애가 넘쳐나는 사람처럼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제 얼굴이 부담스럽기도 해가지고 제 얼굴은 좀 작게 나오고 좀 푸른 느낌을 낼 수 있는 사진으로 붙여놨었어요. 이거는 붙일지 말지 조금 이따가 다시 정할게요. 다음은 체리 그림이 그려진 엽서가 있고요. 그 밑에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고양이 사진이 있어요.
방금 떼다가 조금 찢어졌어요. 저 울어도 되나요? 일단 테이프를 떼야 하니까. 으, 무서워, 무서워, 찢어지마. 이 테이프가 너무 접착력이 좋아가지고 너무 귀엽죠? 이게 여러분 뭐냐면요, 이 고양이는 리킹캣이라는 책의 한 장을 찢어온 거예요. 보시면 안에 전부 다 고양이가 이렇게 혀를 내밀고 뭔가 핥고 있는 사진들이거든요. 진짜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치즈냥이들도 있고요. 그냥 온갖 고양이가 다 있어요. 고등어도 있고 치즈, 고등어, 너무너무 귀여운 고양이들이 많은데 여기 맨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출연해준 고양이들 이름이 다 적혀있거든요. 그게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나온 고양이들 이름이 전부 다 적혀있어요. 너무 귀엽죠? 아무튼 이렇게 고양이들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이름 나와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무튼 이 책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책이기도 하고 책 재질이 좋아가지고 포스터로 붙여도 전혀 손색 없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이거 붙여놨고요. 이거 한 장을 찢어서 붙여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붙어있는 이거는 이거는 파도를 빔 프로젝터로 벽에 쏴서 표현한 작품이거든요. 이게 제가 옛날에 미술관에 갔을 때 왜 이렇게 그 미술 작품에 대한 설명이 적혀있는 책들을 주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시 관련된 내용이 담겨있는 책들을 주는데 끝난 지 한참 된 전시 이 책들이 이렇게 엄청 많이 버려져 있는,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져와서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사진을 잘라서 붙였습니다. 조승호 작가님은 이렇게 뭔가 빔 프로젝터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인가 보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잘라 붙였고요. 이제 맨벽이 됐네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허전하지 않아요? 얼른 붙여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맞아. <laughs> 마지막 포스터를 설명은 안 했네. 이거는 제가 일러스트 페어에 갔다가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재고가 없어서 인터넷으로 따로 주문을 한 LP 포스터예요. LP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빈티지하죠? 그러면 이제 진짜로 포스터 소개를 다 끝냈으니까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게요. 보통 한 요 정도 높이로 촬영을 하니까 이 구도에 맞춰서 한번 예쁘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도 그림. 혼자서 붙이니까 이게 삐뚤한지 안 삐뚤한지 잘 모르겠어요.
어때요, 여러분? 다음은 이거. 어때요? 아닌가? 모르겠어요. 어때요, 여러분? 너무 여기가 얼빈한가? 어렵네요. 어때요, 여러분 보시기에? 너무 얼비네요. 어때요, 여러분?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다 붙였는데 여러분 어때요? 괜찮나요? 뭔가 조금 뭐 이렇게 빈 부분은 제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루 만에 굳이 완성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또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사고 하면 되죠. 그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이 달력 바꿀 시기에 한 번씩 이렇게 뜯어서 다시 붙이는 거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봐요. 안녕.